안녕하세요. 복잡한 주제의 핵심만 쏙쏙 뽑아 슬라이드로 명쾌하게 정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스마트 시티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기술이죠. 바로 경량전철 LRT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 정말 매일 아침 출근길 생각하면 꽉 막힌 도로 너무 답답하시죠? 그런데요, 이 문제를 해결할 아주 똑똑한 방법이 있다면 어떠세요? 어쩌면 우리 도시의 교통을 확 바꿀 열쇠가 바로 여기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게 바로 이 스마트 경량철도 LRT입니다. 이게 그냥 뭐 지하철 축소판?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도시교통 문제 자체를 푸는 아주 지능적인 솔루션이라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우리가 왜 이 기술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배경부터 봐야겠죠. 바로 현대 도시가 공통적으로 안고 있는 교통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한 해답은 뭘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바로 스마트 train, LRT입니다. 경량전철, LRT. 이게 뭐냐면요. 이름 그대로예요. 가볍고 조용하고 또 완전 자동화된 시스템이죠. 주로 도시 안이나 가까운 근교를 오가는 말하자면 차세대 교통수단인 셈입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 지하철보다는 좀 더 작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특징들을 좀 보세요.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건 유연성이에요. 보통 2량에서 4량 이렇게 짧게 편성해서 아주 자주 다니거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고가로도 가고 땅 위로도 가고 지하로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중요한 건 CBTC라는 통신 기반 제어 시스템 덕분에 기관사 없이 완전 자동 운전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자, 그럼 이 스마트 트레인을 만들 때 엔지니어들이 가장 먼저 고민하는 지점으로 가볼게요. 그건 바로 이 기차에 어떻게 전기를 공급할까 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서 장단점이 아주 뚜렷하게 갈리거든요.
가장 흔하게 쓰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제3궤도 방식이에요. 혹시 어릴 때 미니카 경주 트랙 같은 거 보셨어요? 딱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로 옆에 전기가 흐르는 세 번째 레일을 깔고 거기서 직접 전기를 공급받는 거죠. 많은 도심 LRT들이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엔지니어들의 깊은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 제3궤도는 딱 봐도 거미줄 같은 전선이 없으니까 도시가 깔끔해 보이죠. 근데 혹시 모를 안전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반대로 머리 위에 전차선을 까는 방식은 전력 공급이 안정적이라 장거리에 좋은데 도시 경관을 좀 해칠 수가 있잖아요.
결국엔 우리 도시에 뭐가 더 중요할까? 미관, 안전, 성능, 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야 하는 거죠.
물론 최근에는 아예 선이 없는 세 번째 선택지도 나왔습니다. 바로 배터리 방식이에요. 정류장에 설 때마다 충전해서 달리는 거죠. 정말 미래 기술 같죠? 하지만 아직은 배터리가 너무 무겁고 교체 비용도 만만치 않다는 좀 현실적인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자, 다음 선택지로 넘어가 보죠. 이번엔 바퀴입니다. 아니, 바퀴가 뭐 그리 중요해 싶으시죠? 근데 놀랍게도요, 이 바퀴를 고무로 하느냐, 강철로 하느냐에 따라서 승차감부터 시스템 전체 성능까지 정말 모든 게 달라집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고무 타이어는 어떨까요? 당연히 조용하고 승차감이 부드럽겠죠? 그래서 도심에 정말 잘 맞고요. 특히 딱 맞춰서 서야 하는 자동 정찰에 아주 유리해요. 반면에 강철 바퀴는 튼튼하고 오래 가니까 기존 철도랑 연결하기도 쉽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LRT를 탔을 때 와, 조용하다 또는 좀 덜컹거리네 하는 느낌이 바로 이 바퀴 선택에서부터 시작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LRT의 기술력, 그중에서도 핵심 경쟁력이라고 불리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운전사가 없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무인 운전 시스템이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복잡해 보이지만 딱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모든 걸 지휘하는 두뇌, 중앙관제센터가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 통신을 기반으로 하는 CBTC라는 길잡이가 열차의 안전한 길을 착착 안내해주고요. 마지막으로 열차 스스로가 이 명령을 받아서 가속하고 멈추는 실행을 하는 거죠. 비행기를 관제하는 항공관제 시스템, 그걸 그대로 열차에 옮겨왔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물론 사람이 없는데 안전할까 하는 걱정이 드실 수 있죠. 당연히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이런 무인운전 시스템은요, 정말 까다로운 최고 안전 등급을 받아야만 하고요. 누가 선로에 들어오면 바로 감지하는 시스템부터 비상정지 장치까지 수많은 안전장치가 겹겹이 설치돼서 신뢰성을 보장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아, LRT가 다 똑같은 게 아니구나 하는 게 한눈에 들어오시죠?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전기를 어떻게 공급하고 바퀴는 뭘로 할 건지 이런 선택들이 모여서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LRT가 되는 거예요. 부산 지하철 4호선 같은 형태도 있고 유럽 도시에서 흔히 보는 트램 형태도 있고 공항 셔틀도 사실은 LRT의 한 종류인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LRT를 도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들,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는 뭔지 딱딱 짚어보겠습니다.
장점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효율성입니다. 자동운전이니까 운영비가 적게 들죠. 조용하고 진동도 적으니까 타는 사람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교통체증 없이 정해진 시간에 딱딱 도착한다는 거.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전 세계 많은 도시들이 LRT에 주목하는 겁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을 순 없겠죠? 풀어야 할 과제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중전철, 그러니까 일반 지하철만큼 한 번에 많은 사람을 태우진 못해요. 그리고 처음 만들 때 드는 건설 비용도 꽤 높고요. 고무 타이어 같은 경우는 계속 갈아줘야 하는 유지보수 문제도 있고, 특히 도로 위를 달리는 경우에는 자동차와의 충돌 위험 같은 안전 문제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이 한 문장이 LRT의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LRT는 그냥 가벼운 철도가 아니라 스마트 도시 인프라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교통수단 하나를 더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도시 전체를 더 스마트하게 바꾸는 미래 도시를 설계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살고 계신 도시에 이 스마트 트레인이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과연 우리 도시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아마 그 정답은 우리 도시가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